저렴한 차를 준비했습니다. 2006년식의 LE등급 뉴SM5 LPG 중고차인데요. 주행거리는 12만 3천 킬로로 연식 대비 짧은 편이고 그릴하고 뒤 테일램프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매입 당시 사진이고 차주분이 20대 후반 남성분이셨는데요. 꾸준하게 광택 관리까지 하면서 타오셨다고 하고 젊은 분이라 튜닝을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꾸며져 있는 만큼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옵션으로는 썬루프, 오토에어컨, 전동시트, 후방센서, 열선시트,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있고요. 1인 신조는 아닌데 1인 신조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제 소유자 변경은 2번으로 이 정도 연식대에서는 소유자 변경 횟수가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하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 휀더 교환, 도어 판금이 있는데 단순 껍데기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190만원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LPG 차들은 옵션이 대부분 낮은 깡통인데 영상의 뉴SM5 중고차는 LE등급으로 전동 시트, 오토 에어컨 등등 높은 사양이 장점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SM5 LPG 중고차의 외관 및 실내, 주행 영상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의 옵션으로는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있고 실내에 타보면 오토 윈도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버튼인데요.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접히고 올리면은 이렇게 펴집니다. 주행거리는 12만 킬로로 조금 넘었고요. 그래도 연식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적게 타온 편입니다. 에어컨을 틀 때는 바람개비 모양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바람이 세지고 마이너스로 하면은 약해집니다. 온도도 이렇게 올리면은 온도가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온도가 내려가고요. 에어컨 누를 때는 이렇게 AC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디오
기분 좋은 습관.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라디오를 켜보세요.
작동도 잘 되고 음질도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고요. 미션 상태도 매우 매우 양호합니다. 대부분 그리고 LPG 차들은 옵션이 없는 게 대부분인데 이 차는 풀 오토 에어컨부터 해서 열선 시트, 저 아까 봤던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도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고요. 수납 공간을 전 차주분이 따로 만들어 주셨고 이렇게 고무 재질이 있는데 핸드폰을 그냥 이렇게 올려놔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볼 때는 이렇게 올려놔도 떨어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쳐도 미동도 안 하고 뗄 때도 이렇게 쩍 하면서 떼지니까 떨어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는 뉴SM5 LPG고요. LPG라서 휘발유보다 연비가 좋은 건 아닌데 연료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돈을 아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모델인데 연식도 있고 주행거리도 좀 있어서 운전을 했을 때 잡소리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연식 그리고 가격 대비 탈만한 차라는 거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